Every time I think of us when I 너와 함께 할 순 없지만 나는 아직 그 자리에 있어 my babe. 천천히 와도 되잖아 maybe 우리 약속했던 것처럼 꿈을 꾸는 동안이라도 함께. 처음 만났던 그날 네 우연 이야기야. 네 눈빛에 비친 나 널 생각해 매일. 너무 좋아 babe. 너만을 향한 나의 마음은 everyday. 예전처럼 call my name. 네 목소리는 날 미치게 만들어 babe. 언제까지나 곁에 있을게. 네 기억 속엔 영원하길. Love is forever just for you, babe. 네 곁에 내가 있어 always. Why won't you know, babe? 날 위해서라면 baby 언제라도 날 추억해도 돼. Baby, before anyone else. Where are you? I'm here all over again. 다시 날 위한 여행을 시작해. 우연으로 시작해. 인연을 만들어 볼래. 예전처럼 call my name. 네 목소리는 날 미치게 만들어 babe. 언제까지나 곁에 있을게. 네 기억 속엔 영원하길. Love is forever just for you, babe. 네 곁에 내가 있어 always. Why won't you know, babe? 날 위해서라면 baby 언제라도 날 이용해도 돼. Baby, before anyone else. 난 아직 그 자리에 서 있어. 너 없는 하루 너무 외로워. Come back to me, babe. I know you feel the same way. 오직 널 위한 노래 부를게. Baby, don't wait, come back to me.
네, 우리 지구미들의 응원 소리가 진짜 오늘 엄청 마음 깊숙이 와닿았고, 그리고 지구미가 너무 열심히 노력한 게 보여서 <laughs> 감동받았어요. 어제 첫 콘을 했는데 오늘 벌써 막콘인 게 너무 아쉽고, 아까 그건 사랑이었다고 또 응원법도 알려드렸는데 오늘은 진짜로 너무 여러분들이 잘하셔서 진짜 너무 감동받았어요. 어제도 감동받았지만 오늘도 너무 감동, 또 다른 감동이었어. 너무 고마워. 지구미들 오늘 저와 함께한 시간 어땠나요? 좋아요! 정말요? 네! 저는 정말 이 무대 위의 순간이 정말 너무너무 행복하고 진심으로 사실 사랑을 하지만 어제 첫 콘서트를 하면서 또 다시 한번 느끼게 된 게 있어요. 결국 무대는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함께 즐겨줄 수 있는 여러분들이 있어야 완성이 된다는 걸 어제 너무 비로소 깨달았고, 오늘도 너무 물론이고 제가 여러분들께 늘 감사할 수 있도록 저를 찾아주시고 보러 와주시고 그래주셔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또 이 감사한 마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저한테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. 여러분들이 이제 함께 느끼고 즐겨주시는 모습을 보면은 진짜 내일이 사라지더라도 후회가 안 남게, 진짜 후회가 안 남을 무대를 꼭 보여드려야 되겠다는 마음을 진짜 늘 항상 다짐을 하는데, 앞으로도 그렇고 여러분들 일상 속에서 여러분들이 힘들고 지칠 때 그럴 때 찾게 되고 또 소소한 행복과 그런 기분 좋은 일탈을 선물해드릴 수 있는 그런 가수가 되도록 노력할 테니까요. 여러분들도 힘들고 지칠 때 언제든지 저를 이용하세요. 네! 이 순간을 좀 사진으로 남겨두고 싶은데 어떠세요? 좋아요! 첫 콘서트인데 또 사진으로 남겨야 되잖아요. 그렇죠? 네! Let's go! 나 뭔가 여기 귀가 달렸구나. 그러면 우리 고양이 귀 할까요? 아니 두 번째라 오늘은 좀 덜 긴장할 줄 알았는데 아유 그냥 좀 바보 같은 모습을 보였네요. 그쵸? <laughs> 제가 또 아까 공연할 때 또 특별하고 신기한 마법 같은 하루를 만들어드린다고 약속했잖아요. 어떻게 좀 지금이 마법 같은 하루가 되셨나요? 네! 다행이다.
아, 사실 아까 굿모닝 할 때 노래를 불러야 되는데 갑자기 너무 울컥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와, 처음으로 무대 중간에 눈물이 날 뻔했는데 처음은 아니죠? 알아요. 그렇지만 그만큼 와, 오늘도 이렇게 진짜 여운은 남을 정도로 저에게 이렇게 큰 선물을 해주셔서 우리 지구미한테 제가 더 고맙다는 말을 해드리고 싶고, 또 이제 이 네모로부터 시작하는 이세계 여행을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저한테도 마찬가지로 너무 마법 같고 행복했던 시간이었어요. 근데 정말로 이 세계 여행을 이제 마칠 시간이 왔어요. 아쉽지. 아쉽지? 근데 뭐 마지막이 될지 모르겠다. 뭐 지금 하는 거 봐서. 아, 모르겠어. 언제나 지금이! 네. 오늘 와줘서 너무너무 고맙고, 제가 아까 노래 부르면서 한 분 한 분 다 눈 마주치고 하려고 정말 노력을 많이 했는데, 여러분들 눈빛을 보면 진짜 진심이 너무 많이 와닿아서 너무 늘 감사한 마음으로 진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 같네요. 우리 2층 지구미들도 다 봤으니까 서운해하지 마세요. 아셨죠? 다 보고 있어. 내가 지금 다 보고 있어, 지금. 그리고 2층 지구미 드레스 코드 살짝 2층이라고 안 보인다고 살짝 좀 힘 안 준 것 같은데, 여러분 다 보여요? 파란색이라고? <laughs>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조심히 들어가시고, 저희는 또 예나 이제 첫 곡 시작했으니까 조만간 또 좋은 콘서트가 있지 않을까요? 고마워. 목소리 들어보니까 아까 그 애기네. <laughs> 너무 고맙고, 저는 이제 저쪽 세계에서 찾아가지고 이제 진짜 들어가야 돼요. 나 간다. 나 가. 진짜 가. 아, 아쉬워. 아.